복지정책 중앙정부 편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달라집니다. 장애인과 그 가족의 건강한 자립생활 지원 등을 위해 내실 있게 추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생계급여 제도 개선을 통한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두 번째, 장애인 연금 기초급여액 월 삼십만 원으로 인상. 세 번째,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기초연금 월 최대 삼십만 원 지급 확대. 네 번째, 차세대 맞춤형 사회보장정보시스템 구축. 다섯 번째, 발달장애인 돌봄 지원 강화. 여섯 번째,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단가 현실화 가산급여 확대, 노인 장기요양 수급자 지원으로 확대. 일곱 번째, 장애인 고용부담금 부담기초액 인상. 여덟 번째, 저임금 중증장애인 출퇴근 비용 지원 시범사업. 앞서 살펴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계급여 제도가 개선됩니다. 생계급여 제도 개선으로 사각지대가 완화되고 수급자에 대한 보장 수준이 높아집니다. 생계급여 수급권자 가구에 노인, 한부모가 있는 경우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향후 약 십오만 가구에 대해 생계급여를 신규 지원할 계획입니다. 단, 일부 고소득, 고재산 부양 의무자의 경우 기준은 지속적으로 적용됩니다. 기준 중위소득 통계원 변경과 산출 방식 개편 적용하여 생계급여는 수급권자의 보장이 강화됩니다. 이를 통해 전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생계급여는 사 인 기준 약 삼 퍼센트 인상됩니다. 여기서 통계원 변경이란 가계금융복지조사로 통계자료원이 변경되는 것이고, 산출 방식 개편은 전년도 기준 중위소득에 최신 삼 년간 가금복 중위소득 평균 증가율이 적용되는 것을 뜻합니다. 두 번째, 장애인연금 기초급여액이 월 삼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장애인연금 단계적 인상으로 저소득 중증 장애인에 대한 소득 보장을 강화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에는 전체 수급자에게 월 최대 이십오만 원이 지급되었고, 이천십구 년 사월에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부터 단계적으로 월 최대 삼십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이번 변화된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체 수급자에게 월 최대 삼십만 원의 기초급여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지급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중증장애인 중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자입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란 본인과 배우자의 월 소득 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천이십 년 단독 백이십이만 원, 부부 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를 말합니다. 급여는 기초급여 월 최대 삼십만 원에 추가로 부가급여 월 이만 원에서 삼십팔만 원입니다. 문의사항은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보건복지부 홈페이지 정책 장애인 분야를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 기초연금 지급이 확대됩니다. 어르신의 생활 안정을 위해서 기초연금 수급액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로 지급이 확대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 이하에게 기초연금 삼십만 원이 지급되었고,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 초과 칠십 퍼센트 이하에게는 이십오만 사천칠백육십 원을 지급하였다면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월 최대 삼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네 번째, 맞춤형 사회보장급여 안내 제도가 실시됩니다. 차세대 시스템은 이천이십이 년 본격적으로 개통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일부 기능인 기존 복지수급자를 대상으로 맞춤형 사회보장급여 안내를 우선 시행합니다. 단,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존 복지수급자를 대상으로 우선 개통되며 전체 국민 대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됩니다. 이러한 맞춤형 사회보장급여 안내는 가구 특성, 소득 재산, 공적 자료 등을 분석해 개인 가구별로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먼저 찾아서 안내하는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가 있음에도 몰라서 못 받는 복지 사각지대를 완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섯 번째, 발달장애인 지원이 확충됩니다. 돌봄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발달장애인이 더 많은 돌봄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지원되는 서비스에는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와 청소년 발달장애 학생 방과 후 활동 서비스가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는 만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성인 발달장애인 구천 명을 대상으로 주간활동 서비스 이용권 월 백 시간이 지원됩니다. 청소년 발달장애 학생 방과후 활동 서비스는 중고등학교 재학 발달장애 학생 만 명을 대상으로 방과후 활동 서비스 이용권 월 사십사 시간이 지원됩니다. 여섯 번째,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가 확대 강화됩니다. 이를 통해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지원하고 가족의 돌봄 부담을 경감합니다. 세부 내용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활동 지원 서비스의 내실화를 위해 단가를 현실화하고 대상자를 지속적으로 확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단가는 만 사천이십 원이고 이용자 수는 구만 구천 명입니다. 두 번째, 최중증 장애인 활동지원사에게 지급되는 가산급여를 확대하여 활동지원 인력과 수급자의 연계를 활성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삼천 명이고 가산급여 단가는 천오백 원입니다. 세 번째, 장애인 활동지원 수급자가 육십오 세 이후 노인장기요양 수급자로 전환되어 급여가 감소한 경우 활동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단, 급여 감소량이 활동지원 최저 구간인 육십 시간 미만인 자와 시설 이용자 등은 제외됩니다. 일곱 번째, 장애인 고용부담금이 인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장애인 고용부담금 부담기초액이 백구만 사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고용 의무 이행률이 사분의 삼 이상인 경우에는 월 백구만 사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고용 의무 이행률이 이분의 일 이상 사분의 삼 미만인 경우에는 월 백십오만 구천육백사십 원으로 인상됩니다. 고용 의무 이행률이 사분의 일 이상 이분의 일 미만인 경우에는 월 백삼십일만 이천팔백 원으로 인상됩니다.
고용 의무 이행률이 사분의 일 미만인 경우에는 월 백오십삼만 천육백 원으로 인상됩니다. 장애인 미고용인 경우에는 월 백팔십이만 이천사백팔십 원으로 인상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중증장애인 근로자 출퇴근 비용이 지원됩니다. 이 시범사업은 저임금 중증장애인의 근로자의 근로의욕 고취와 안정적 직업생활 유지를 위한 사업입니다. 중증장애인 중에서 임금 수준이 가장 열악한 최저임금 적용 제외 인가를 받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미만인 자를 대상으로 시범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금은 월 오만 원으로 교통바우처 방식으로 지원하고 버스, 장애인 콜택시를 포함한 택시, 자가용 주유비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참 좋은 이웃, 호매실 장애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